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의 이름은 이연화, 이연화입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사일 이십일 주차 삼 분 스피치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경쟁 상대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경쟁 상대가 있으십니까?
네, 있습니다.
있죠? 네. 저는 지난 시간들을 돌이켜보니 많은 시간들을 보내면서 수많은 경쟁 속에서 살았는 것 같습니다. 어린 시절에는 친구들과 좀 더 친하게 지내려고 보는 경쟁, 또 성적과의 경쟁, 직장 다닐 때는 동료들과 실적과 업무에 대한 경쟁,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은 마음속에는 무거운 짐이었습니다. 한마디로 삶 자체가 경쟁의 연속성이었습니다. 매달 받는 월급은 출근 도장만 찍으면 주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저는 지난 이십 년간 피나는 노력과 경쟁 속에서 극복을 했습니다. 이제는 모든 것을 내려놓고 인생 이막을 준비 중입니다. 직장에서 벗어나서 자유로운 몸이 되고 보니 아침에 눈을 뜨면 머리가 너무 개운하고 가벼워졌습니다. 저는 가끔 이렇게 행복해도 되는지 저 자신한테 의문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이 행복은 수많은 경쟁 속에서 이겨낸 기쁨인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사회복지 경영계열의 이 학년 재학 중입니다. 학교에 온 계기는 장군스피치 과정에서 김한식 교수님의 적극적인 추천이 있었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스승의 날을 맞이해서 교수님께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교수님 감사합니다. 사회복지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니까 저는 많은 매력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혹시 사회보장기본법에 해당되는 사회보험 다섯 가지 아십니까?
아시죠? 저도 공부를 해서 확실히 알았습니다. 다섯 가지 종류는 아주 쉬운 건데도 국민연금보험, 의료보험, 고용보험, 산업재해보험, 노인 장기 요양보험의 보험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저도 깊이 있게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었습니다. 단지 급여명세서에서 차감되는 것만 확인하는 것이 전부였습니다. 매주 동영상 강의와 수업 시간에 교수님 열강 속에서 많은 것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제부터 제 자신과의 경쟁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학교 생활을 열심히 하면서 교수님 지도를 잘 받는 이연화가 되어보겠습니다. 이상으로 이연화의 삼 분 스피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